오늘 말씀의 제목은 창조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우주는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바람에 흙이 날아가서 또 돌이 깎여서 흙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여서 그 건물이 지어졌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 빌딩이 지어졌다면 분명히 그것을 지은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람을 볼 때에 아, 이 사람이 우연히 생겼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당연히 없을 것입니다. 사람에게 두 눈이 있고 또 머리가 있고 팔, 다리가 있고 이 사람이 움직이고 생각하고 활동하는 것이 우연히 이렇게 됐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 산과 바다를 만드시고 또 각종 식물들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각종 물고기와 또 동물들도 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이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공기로 창조하신 게 아니고 또 물로 창조하신 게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이 흙을 재료로 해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흙을 이겨서 그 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흙으로 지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내가 왜 흙으로 지어졌지? 나는 흙으로 지어지, 흙으로 지어지지 않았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살다가 나이가 먹고 죽음이 가까워지면은 그제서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정말 흙에서 왔나? 정말 흙으로 왔구나. 내가 흙으로 돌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연륜이 생기다 보니까 안목이 커지다 보니까, 그리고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죽는 것을 많이 보게 되니까, 그리고 사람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되니까 아, 인생이 흙에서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흙이라는 사실을 빨리 깨달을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흙에서 온 줄로 알면 사람이 교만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흙에서 온 줄 모르게 되면 사람이 교만해지게 됩니다. 나는 흙이 아니야. 나는 흙보다 뛰어난 존재야. 이렇게 말하면서 교만해집니다. 그러나 나는 흙이야. 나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야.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사람은 항상 겸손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나는 흙에서 왔구나 라고 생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흙이라는 것을 안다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렇게 빚어주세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들어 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빚으신 것을 안다면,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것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또 하나님의 영광대로 나를 빚어주세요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에서도 흙으로 살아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 그리고 형제와 자매 사이에, 그 사이에서도 우리는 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흙이고 상대방도 흙이기 때문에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고 실수투성이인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흙이기 때문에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셔서 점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려주고 또 사랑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나를 흙으로 생각을 하고 상대방을 흙으로 생각한다면 상대방에게 부족함이 보여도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항상 우리가 행복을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흙으로 살라. 네, 흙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흙입니다. 당신도 흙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네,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사람에게 한 번도 그 창조하는 것에 있어서 사람에게 부탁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아담아, 내가 코끼리를 만드는데 나에게 와서 좀 도와다와, 도와, 도와달라. 내가 좀 만드는 게 힘드니까 좀 와서 도와줬으면 좋겠어. 내가 심부름을 좀 너에게 할게, 부탁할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아담을 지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아담아, 내가 너를 만드는데 내가 너무나 지치는구나.
나에게 와서 좀 협력해라, 날 좀 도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와를 지으셨는데 하와를 만드시면서 어, 야, 내가 너의 배필이 될 사람, 너를 도와줄 사람을 만드는데 너 좀 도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흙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흙의 도움을 받으실까요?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흙의 도움을 말이에요. 아무런 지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 흙의 도움을, 하나님은 이 흙이 얼마나 능력이 없고 지혜가 없는지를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흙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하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온전히 백 퍼센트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천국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아무개야 이리 와봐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천국을 만드는데 내가 좀 지치는구나. 이제는 너무 힘들어서 내가 백 채를 짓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채는 너가 좀 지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죽게 될 것입니다. 죽어서 우리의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가는데 하나님이 그때 우리 보고 애야, 이제부터 우리가 하늘로 올라갈 거야. 그런데 너 힘을 좀 줘봐. 어? 좀 힘을 줘서 좀 하늘로 좀 힘차게 좀 올라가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름에 태워주셔서 우리를 단숨에 하늘로 올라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우리가 인도된다는 말입니다. 내가 흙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흙이 기도합니다. 흙이 하나님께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게 되고 항상 흙으로 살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흙입니다. 나는 흙에서 왔습니다. 나는 흙으로 돌아갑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지혜가 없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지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은혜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물도 창조하시고 풀고 풀과 나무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물고기를 창조하시고 각종 하늘의 새와 또 동물들을 창조하셨는데 어, 해와 달과 별도 창조되었고 풀과 나무도 창조를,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보다 동물과 식물들이 그리고 나무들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분명히 이 사과나무가 또 이 동물과 식물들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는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을 창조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온 만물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네. 어, 사람을 만드시는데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어, 사람의 모습이 아, 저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마 하나님의 창조를 어, 찬양했을 것입니다. 또 성경에는 천사들이 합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담을 창조하실 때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렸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분명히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을 창조하실 때에 해와 달과 별도 하나님의 창조를 구경했고 또 모든 짐승들과 모든 새들이, 모든 천사들이 하나님의 창조를 구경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만이 하나님의 창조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담 후에 창조된 사람이 딱 한 명 있습니다. 바로 하와입니다. 남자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하나님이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그때에는 이 아담이 창조를 볼 수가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아담을 잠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이 여자를 창조하시는 모습조차도 이 아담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담은, 이 하와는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모습을 단 한 번도 조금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아담이 그때 말합니다. 그 여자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기에게서 나온 것도 몰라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잠든 상황에서 하나님이 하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하와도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서 나왔어. 그러면서 이 부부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천지 만물을 거닐면서 그리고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가, 이 만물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마치 본 듯이.
왜 그렇게, 왜 그랬을까요? 이 아담과 하와의 속에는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다 알기 때문입니다. 영의 눈으로 본 거예요. 사람에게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눈이 있습니다. 흙의 눈과 영혼의 눈이 있는 것입니다. 이 흙의 눈으로는 아담이, 이 하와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의 영의 눈이 하나님의 창조를 다 본 줄로 믿습니다. 영의 눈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도 흙의 눈이 있고 영의 눈이 있습니다. 사람만이 그 속에 영혼이 있습니다. 또 사람에게는 마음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흙의 마음이 있고 영의 마음이 있습니다. 흙의 생각이 있고 영의 생각이 있습니다. 흙의 소원이 있고 영의 소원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흙의 소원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가끔 자다가 아주 가끔 꿈을 꾸는데 어떤 꿈을 꾸냐면 저의 어린 시절의 꿈을 꿉니다. 어, 제 어린 시절 고향에 어, 친구들과 같이 노는 그러한 꿈을 꾸게 되는데 어, 제가 고향을 생각하는 거예요. 제 어린 시절에 그리웠던 고향, 어, 저의 기억이 있고 추억이 있었던 그 고향을 생각했더니 그 꿈 시절을 생각했더니 그 시절이 꿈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흙의 소원이 뭘까요? 흙의 소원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흙의 고향은 흙이, 흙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몸은 자꾸 땅으로, 흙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고 들고 늙다 보면은 자꾸 땅으로 꺼지게 됩니다. 흙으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관절이 약해지고 뼈가 약해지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 몸을, 이 흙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 짊어지고 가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한계점에 다다르게 되면 우리는 펄썩 주저앉아서 걷지도 못하게 되고 마지막에는 결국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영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영은 하늘로 가기를 소원합니다. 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영은 하늘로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들 삼으셨고 백성 삼으셨기 때문에 이 영은 하나님께로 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의 고향은 하늘입니다. 이 영은 계속 하늘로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흙과 이 몸과 영이 함께 있기 때문에 흙은 항상 땅으로 가기를 원하고 우리의 영은 계속해서 하늘로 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흙은 항상 썩어지는 쪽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무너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육체입니다. 그런데 영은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고 항상 하늘의 것을 사모하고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것을 알고 항상 하늘로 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항상 이 두 가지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육체는 죄를 향하고 세상을 향하고 정욕을 향하고 욕심을 바라고 썩어질 것으로 살기를 소원하지만, 반대로 영은 거룩한 것을 바라고 깨끗한 것을 바라고 정직한 것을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면서 항상 우리의 아름다운 영혼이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교회에 예배드리러 오셨는데 여러분이 교회에 오시기 전에 여러분의 흙은 교회 오기를 분명히 싫어했을 것입니다. 아, 쉬고 싶다. 방바닥과 하나가 되고 싶다. 안방에 눕고 싶다. 여러분이 흙의, 흙이 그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영이, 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구나. 내 영이 살아야겠구나. 하나님의 지혜도 받고 싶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겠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영이 승리해서 이 두 싸움에서 승리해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영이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이 승리했잖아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이 육신의 욕심을 이기고 영이 승리했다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영으로 살라. 네, 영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육체가 있고 영이 있는데 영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육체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흙의 소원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고 영의 소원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여러분은 영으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아담을 지으시고 하와를 지으셨을 때에 아담 따로 하와 따로 이렇게 지으신 것이 아닙니다. 흙으로 아담을 빚으셔서 만드시고 그리고 이 아담에서 갈비뼈를 취하셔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흙으로 아담을 만드시고 또 저쪽 가셔서 또 흙으로 하와를 만드신 게 아닙니다. 한 흙으로 두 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로 둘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모두 하나로 지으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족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옆에 있는 옆에 있는 그 사람이 내 갈비뼈요, 나와 한 사람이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바라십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로 살라. 하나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살라고 우리를 하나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여러분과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형제도 여러분과 하나이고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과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아들과 딸들이 여러분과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상대편이 바로 나입니다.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이 나의 갈비뼈요. 여러분의 있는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담이 이야기한 것처럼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옆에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내 살 중에 살이시네요. 내 뼈 중에 뼈시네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를 둘로 만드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둘을 하나로 만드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가족으로 또 사랑 안에서 살기를 원하시고 또 용서로 살기를 원하시고 화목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뜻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를 둘로, 둘을 하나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교회에 오면 내 형제요, 내 뼈요, 내 살이요, 저 사람은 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배고픔이 내 배고픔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의 고통이 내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에게 와서 이 틈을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이간질하게 하고 이 사이를 하나로 만들려고 하는 이 사이를 벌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과 상대방과 하나 되지 못하게, 상대방에게 관심 갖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의 아픔이 나에게 전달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로 창조되었습니다. 엄마의 뱃속에 아기가 있습니다. 이 엄마와 이 아기는 탯줄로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이 엄마와 이 아이는 다른 인격체입니다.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또 서로의 뜻도 다릅니다. 그리고 삶의 방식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와 이 태아는 하나입니다. 이 탯줄이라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양식을 먹습니다. 엄마가 먹는 것을 이 태아가 고스란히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엄마와 태아는 분명히 다른 인격체입니다. 이것이 바로 서로 다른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어머니 뱃속에 있는 우리 자녀와 같은 모습입니다. 어머니 뱃속에 때로는 두 명의 태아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하나는 남자, 하나는 여자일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얼굴이 같은 쌍둥이, 때로는 얼굴이 다른 쌍둥이일 때도 있습니다. 어, 또 때로는 한 엄마의 뱃속에 세 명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엄마의 뱃속에는 해외 토픽이었는데요. 그 엄마의 뱃속에 여덟 명의 아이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뱃속에 하나님의 나라에 태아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데 그 안에 김성도님도 있고 이성도님도 있고 박성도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같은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 사람을 보면서 저분은 나와 하나야, 저 사람은 나와 하나야 라는 이러한 인식이 있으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우리의 부모가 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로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하나 되심 같이 저 성도들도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 저 성도들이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우리와 하나요, 내 옆에 있는 모든 성도도 나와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성도들을 볼 때에 거울을 보듯이 나를 보듯이 봐야 합니다. 상대방이 나라는 그 인식을 가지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내가 나에게 느끼는 것처럼 느끼고 그 사람의 아픔과 그 사람의 고통과 그 사람의 모든 것을 함께 느낄 수 있는 하나 되는 삶이 되어야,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똑같은 하나님 품 안에 있는 형제요, 자매이며 가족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행복을 누리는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 부자나 가난한 자나 배운 자나 배우지 못한 자나 모든 사람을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고 그들과 그들의 아픔을 함께하며 그들과 어깨 동무하면서 우리가 천국까지 함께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합니다. 흙으로 살라, 영으로 살라, 하나로 살라.
네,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흙인 것을 알고 항상 겸손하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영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하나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를 하나로 만드셨으니, 하나로 부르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 나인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